어디..어디 있는거지 um. 근데.. 오이지금 왜.. 스아 맞아! 아 형! 어떡해.. 아 맞아! 아, 아, <laughs> <어떻게>. 아, <laughs> 맞아. 잠 <laughs> <laughs> 고마워! <웃음> You've not enough minerals. You've not enough minerals. <laughs> You've not enough minerals. You've not enough minerals. Oh. 심이야, 팬심 여사... 여러분 다들 팬 아시죠? 육칠 부시고 라란셋 시 아홉시 대프님 오호 무역 아 <laughs> 실력도 있어서 그런거거든 실력도 있는데 어 유머러스하고 저기 딱해줬어어 맞아 진짜 아딱 듣고서 아 이거다 이 방송이야 <laughs> 요새, 요새는 요새는 좀스긴 하지 는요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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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<찐> 요팬이요든요요즘은좀 <laughs> 눈치 요새는 요새는 야, 야 진짜 이컬로 뭐야? 이거 아, 이거 넌지졌어 야, 진 아, 아, 하씨 왜안 돼? 왜안 돼? 상, 아, 밑에 가봐요. No 아유, 여기서.

아니고 못가면 안 h e 가 y 아 u got u 아 아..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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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단, 너도 어떡하니? 아, 좋다. 뭐, 갑다 Me life for ire. I long for combat. Oh, I long for combat. Not enough juice. Not enough minerals. My life here for a gun. For now, cause I come back to you, you 그냥 비닐로 둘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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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되겠지? <laughs> 이게 아 침침 안되겠지 이게 덕후야 알았어? 앞으로 다시 배워 눈나게 깜짝 분위기 야 좋아, 들어가야지 아, 아 기분이가 좋은데? 아 근데 오늘 솔직히 착남은 너무 있어. 착하게 살아남 <laughs> <laughs> <이상한> <laughs> <너를> 착하게 살아남 너무 착하게 살아남은 너무 착하게 때문에 너무 착하게 너 착하게 살아다 너무 착하게 살아은다 착하게 살아남 <laughs> my life for to She I You've not enough in my life for

어디 어디 아, 너무 아, 너무 뛰는 거 아니에요? 저렇게 원래 뛰니? 내가 본 심지롱 다른 거 같은데? 글자글 있자? 대포로 박았지? <목소리> 우리 내가 만든. 막는... 말이 안 돼? 착하게 이지수고야